우리 신행 집사님은 가족분이세요? 옆에 아닙니까? 난 또 가족이라고. 그러면은 집사님하고 모르시는 분이에요. 아, 그러면은 어떻게 오셨습니까? 아, 여기 살고 이 마을요? 저 옆에 계곡 마을요? 예, 잘 오셨습니다. 주의 사랑 환영합니다. 시작. 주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형제 안에서 주의 영광을 보니 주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환영의 박수. 예, 희곡교회 오신 여러분도 환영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겸손하라. 사람은요, 누구나가 다 자기가 주인공이 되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고 격려받고 싶은 것이 사실은 다 정상이에요. 근데 이게 우리가 신앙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 하나님이 사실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부활의 소망을 주셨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뭡니까? 그 웨스트민스터라는 교리서에 보게 되면 우리로 하여금 영광을 받게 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하나님 믿지 않고 예수 믿지 않으면 사실은 자기 영광 나타내고 자기 과시하고 자기 칭찬받고 자기 명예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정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뭐냐 하면 네 인생의 주인은 누구라고요? 하나님 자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의 삶에서 내가 나타나면 안 되고 반드시 누가 나타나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봉사를 하든 기도를 하든 저처럼 목사로 설교를 하든 설교자가 설교를 잘하고 싶죠, 물론. 근데 그 설교에 있어서 설교자가 나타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 신앙생활의 모토가 누가 나타나야 되느냐? 하나님이 나타나야지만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주인공이 되잖아요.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정받게 되고 하나님이 높임을 받게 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세우신다는 말이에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내가 뭔가 가진 것이 있고 능력이 있고 잘한 것이 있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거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가 진짜 나를 자랑하느냐, 네가 진짜 나를 나타내느냐, 네가 진짜 나를 높여줄 수 있느냐. 근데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인간은 본성 자체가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죄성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 죄성의 중심에 뭐가 있죠? 뭐가 있습니까? 내가 있는 거예요. 내가. 이거를 내려놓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이거는 내 의지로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한번 제가 질문해 볼까요? 명절이 되고 여러분 생신이 됐을 때 자식들이 연락 안 오면 섭섭하던가요? 안 하던가요? 당연히 부모로서 섭섭한 게 맞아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그런 섭섭함조차도 내려놓을 수가 있어야 돼요. 왜? 내가 뭔데? 하나님 앞에서 그런 것들조차도 다 우리가 의가 되고 우리의 명분이 되게 되면 하나님 앞에서도 그런단 말이죠. 괜히 섭섭한 마음이 생기고 나를 알아주지 않네? 어? 나를 이렇게 대우해? 사람들이 다 이것 때문에 갈등하고 서로 자기 힘겨루기 하고 어떻게든 자기를 나타내려고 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 가장 핵심적인 신앙싸움의 싸움이 뭐냐? 내가 재정이 없고 또 주변 상황에 어떤 관계가 어렵고 가정이 어렵고 사업이 어렵고 그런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고 가장 내가 대적해야 될 대적이 누구냔 말이에요. 내 자신이란 말입니다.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려고 한단 말이죠. 그 CTS의 기독교 방송에 보니까 박상미 교수님이라고 상담학 교수인데 이분이 23살에 자살을 하려고 했어요. 지금은 47인데 아주 외모도 뛰어나고 지금은 어느 학교의 교수가 되어서 자기처럼 우울증에 걸리고 공황장애에 걸리는 이런 사람들 아이들을 상담해주고 그들을 세워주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분이 이런 일들이 됐느냐? 자기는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 너무 잘한 거예요. 근데 가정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릴 때부터 고모집, 이웃, 이모집에 이렇게 형제들이 뿔뿔이 흩어져 살았었고 재정적으로 너무나도 어려운 삶을 살아간 거란 말이죠. 23살에 내 인생 딱 정리를 하는 거예요. 수면제를 이렇게 많이 먹고 눈을 떴는데 천장이 자기 바로 눈앞에 보이더래요. 천장이. 이상하다. 왜 이렇게 천장이 가깝지? 하면서 밑으로 내려봤는데 방바닥에 죽어있는 자기 자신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 거겠죠. 그래서 눈을 다시 한번 탁 뜨니까 아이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그가 경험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저는 어릴 때부터 주일 성수 잘했고 십일조 감사헌금 정말로 주님을 잘 믿었어요. 근데 하나님, 왜 저는 제 인생이 왜 이렇게도 힘들고 아프고 어렵습니까?
하나님이 뭐라 그러냐면 나는 함께 했다는 거예요. 나는 너와 함께 했다는 거예요. 네가 자살하는 순간에도 나는 너와 함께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께 했다는 게 뭐죠? 함께하는 훈련을 해 나갔다는 거예요. 이분이 어리지만은 일찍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훈련들을 해 나간 거예요. 그게 그분에게는 고통이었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사람은 다 자기 계획대로 자기 계산대로 살고 싶어 해요. 자기가 주인공이 되고 싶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이 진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이 브레이크를 걸어요. 그게 뭐죠? 고난을 주신단 말이에요. 너무 앞서가는 거예요. 네 인생의 주인은 낸데 왜 자꾸 네 혼자 그렇게 확 달려나가냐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앞길을 막는 거예요. 재정을 어렵게 하신다든지 질병을 주신다든지 관계에 어려움이 있다든지 이런 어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바라보고 의지하지 않으면 인생은 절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출애굽해서 구원받아서 그들에게 펼쳐진 게 뭐죠? 가나안 땅이었습니까? 광야였습니다. 40년 동안 신명기 8장에 보게 되면 이는 너희들로 낮추게 하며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보려 함이니라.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훈련이 뭐냐 하면 계속해서 이들의 마음을 낮췄다는 거예요. 그 신명기 8장에 낮추다는 게 겸손이라는 뜻입니다. 낮추다. 끊임없이 40년 동안 좀 짧게 하면 되는데 그만큼 우리 안에 내가 주인공이 되고 싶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 싶은 그 욕구가 굉장히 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2000년 전에 유대인 사회는요, 랍비들, 율법 교사라 그러죠. 서기관들이나 제사장들 이런 사람들은 어디를 가든 대우를 받았어요. 이 사람들은 신앙적으로 늘 가르치죠. 그리고 성도들이 내는 헌금으로 좋은 옷을 사 입어요. 똑똑하죠. 가문의 영광이에요. 그리고 늘 회당에서 가르쳐요. 병에 걸린 사람들, 당신 부모 죄 때문이야 그러고, 쩔뚝발이나 몸이 아픈 성도들은 성전에 못 들어오게 하고, 아주 율법적인 신앙생활을 했단 말이죠. 근데 이 사람들은 율법적인 신앙생활만 한 게 아니고 어디를 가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는 사람들도 아닌데 항상 백성들의 인정을 받는 위치였다고. 존경을 받고.
백성들이 사실 좋아서 존경한 건 아니에요. 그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씀이나 가르침은 아무런 생명력이 없어요. 근데 그 시대의 질서에 권위에 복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늘 아이고 서기관님 오셨습니까? 제사장님 오셨습니까? 여기 맨 윗자리로. 유대인들은 장유유서라고 그러잖아요. 우리나라도 유교가 있기 때문에 어른은 어른이야. 애들이 어디 딱 질서가 아주 수직적이에요. 분명하단 말이에요. 근데 성경을 보게 되면 인간끼리의 질서는 수직이 없어요. 수평입니다. 오직 수직적인 관계는 누구와 누구? 하나님과 인간 사이밖에 없어요. 성경에서 봤을 때. 그러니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벼가 익으면 익을수록 고개가 숙여지잖아요. 바뀌어져야 돼요. 세상에서는 내가 능력이 있고 어느 위치에 올라가면 더 어깨가 펴지고 목에 힘이 들어가지만 신앙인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자기 자신을 낮추게 돼 있어요. 왜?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인데 내가 드러나면 안 되잖아요. 내가 주인공이 되면 안 되잖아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인정해드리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세워드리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베드로전서 5장에 보면 때가 되어서 너희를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기가 제사장이고 레위인이면 어느 잔치집에 가면 자기가 그냥 자기 발로 저 상석으로 가요. 여기 보면 높은 자리라 그러죠. 이 높은 자리의 원뜻을 찾아보게 되면 하나님 보좌라는 뜻이 있어요. 이 높은 자리는 누가 앉아야 돼요? 하나님만 앉아야 돼요. 자기가 앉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 위치도 모르고 사람들이 아이고 오셨습니까? 이쪽으로 오십시오. 최고 높은 자리에 앉는 거예요. 거기는 음식도 좋은 음식, 사람들이 늘 아부 떠는 자리, 잘 봐달라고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자리. 저 끝자리는 유대인 식사법 자체가 그래요. 끝자리는 늘 서민들, 왔다 갔다 사람들 먼지 일어나고 춥고 바람 불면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는 자리. 누가 그 자리에 앉겠어요? 여러분도 우리 다 예수 믿으면 그렇거든요. 특히 목사 같은 저 같은 사람도 이 내 의가 자꾸 자꾸 강해지면 내가 겸손한지 교만한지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세요. 내가 교회를 섬기고 여러분이 가정이나 삶을 살아가면서 자꾸 주위 가족들이나 주변 성도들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고 뭔가 나에 대해서 섭섭한 마음이 자꾸 생긴다. 그건 여러분들이 신앙이 자꾸 높아져 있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내 자존심이 세워져 있고 내 주장과 고집, 내 의가 다 도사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언제 터질까요? 결정적인 순간에 그게 터질 수가 있는 거예요. 나를 이렇게 하냐고. 그래서 예수님이 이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을 보니까 야, 이 사람들 안 되겠다. 늘 어디를 가든 자기가 주인공이고 자기 인정받으려고 하고, 그들의 속에는 입에는 하나님 말씀 율법이 계속 나오는데 그들의 신앙의 자세나 태도를 보게 되면 항상 자기가 주인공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섭섭한 마음이 드는 거, 그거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만큼 했고 내가 이만큼 섬겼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가정에서도 마찬가지, 자식이나 부부끼리도 마찬가지예요. 부부끼리도 한쪽에서 먼저 섭섭한 마음이 딱 들기 시작하면 정상적인 부부관계가 안 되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 관계도 마찬가지고 형제끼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이 그만큼 자기 공로와 자기 의를 붙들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내려놓으면 죽는 줄 알아요. 그래서 교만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죠? 목소리가 크고 자기 주장이 강하고. 왜? 내가 세운 공로 알아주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게 묻혀버리면 안 돼. 반드시 모든 사람이 다 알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겸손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너희들 높은 자리에 앉으면 너희들보다 더 높은 사람이 오면 그제서야 부끄러워가지고 말석에 가지 않느냐. 끝자리에 가자. 그럴 바에야 차라리 처음부터 낮은 자리 가라. 무슨 말일까요? 겸손하라는 거예요. 항상 신앙생활에 겸손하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높은 자리에 갔다가 자기보다 더 높은 사람이 오면 뭐라 그러죠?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그래서 앞에 제가 서론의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고난을 줘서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유 없는 고난을 주신다고요. 왜 그럴까요? 좀 더 하나님 중심으로 살라는 거예요. 겉으로만 신앙인 척 하지 말고 진짜 너의 태도와 자세가 내가 주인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내 인생에, 내 가정에, 내 직장에, 사업체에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돈, 여러분의 건강 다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야 돼요. 이 교회의 주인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잖아요. 여러분 가정의 주인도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자녀, 부모가 주인 아니잖아요. 부모가 자꾸 자녀가 자기 주인이라고 생각하니까 자식한테 막 뭐라 하고 공부해라 그러고 강요한단 말이죠. 자식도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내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 높이는 자 원뜻이 교만이라는 뜻입니다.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자기 스스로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교만입니다. 이게 교만이에요. 그리고 여기 낮춘다는 뜻 자체는 겸손이에요. 이게 여러분 보세요. 이 겸손과 교만이 이 손바닥의 등과 안쪽하고 똑같아요. 이게 동전의 양면이라 그러죠. 순간적으로 여러분 겸손한 사람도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이 겸손해지기 참 어렵습니다. 근데 겸손한 사람이 교만해지는 거는요, 한순간입니다. 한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님 앞에서 처음 믿은 신앙을 끝까지 유지해 가는 것이 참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15장 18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거만한 마음, 잘난 체하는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 왜 그럴까요? 여러분 자기 자랑하고 자기 과시하는 사람들 보세요. 그 주변에 다 자기도 주인공 되고 싶고 자기 자랑하고 싶은 사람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사람의 본성이라는 것은. 반드시 더 교만한 사람한테 넘어질 수가 있단 말입니다. 사람은 겸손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다니엘서 5장 20절에도 보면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가 왕위에 패한 바 되었다. 이게 누구에게 얘기하냐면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이 그 당시에 고대 근동의 여러 지역들을 다 점령을 했습니다. 그가 왕궁에 올라가서 지붕에 올라가서 야, 이 위엄과 이 자랑을 봐라.
내가 이 정도야. 근데 느부갓네살이 누구를 모르고 있죠? 하나님 모르고 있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시편에 보게 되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비웃고 계신다 그러잖아요. 인간의 자랑, 인간의 돈, 여러분 자랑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비웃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지구상의 주인이신데 인간이 자랑할 게 뭐가 있습니까? 아, 우리 자녀들 좋은 대학 갔다. 땅 이번에 뭐 많이 팔아서 돈 많이 남겼다. 아무 의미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 한 줌의 잿더미가 되는 거예요. 모세의 시편의 91편의 고백처럼 인간은 인생이 시간이 날아간다. 여러분, 우리 인생 80, 90 훅 하면 가는 겁니다. 금방 날아갑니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 너무 억울해하지 마세요. 너무 내 주장 내세우지 마세요. 내려놓으세요. 내가 지금까지 너를 위해서, 그런 마음이 아직도 있으세요? 아직 예수의 사랑을 모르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유대인들은 그들이 하나님 믿고 말씀 믿고 살았다고 하지만은 예수의 은혜와 예수의 용서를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네만 주인공이 항상 자기보다 못하면 지적하고 비판하고 그렇게 사는 거란 말이죠. 에베소서에 보게 되면 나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그래서 결국은 느부갓네살 왕이 왕에서 폐위됩니다. 다니엘서 5장에 보면 누가 폐위를 시켰느냐? 하나님이 폐위시킨 거예요. 세상의 권세, 영광, 지위 누가 세우느냐? 하나님이 세웁니다. 사무엘서 고백대로 나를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세상의 권위, 권력, 능력, 명예 다 하나님이 주셨다 빼었다 그렇게 하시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 인간의 자랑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뜻 자체가 뭐냐 하면 자기를 작게 여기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자로 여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들어가실 때에 뭘 타고 가셨습니까? 나귀 새끼 타고 가신 거예요. 사람들이 웃는 거예요. 하하, 참 유대인의 왕이 무슨 나귀 새끼를 타고 가네. 얼마나 가짜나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기가 주인공이 아니라는 걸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야 되는 거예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누가 내 자존심 건들면 열받아요. 짜증나. 누가 내 기분 건드리면 우리는 기분 나빠하고 자존심 상해하지만 하나님이, 예수님이 내 때문에 자존심 상하고 열받은 적 얼마나 많았겠냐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셔야 된다. 여기 11절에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진다. 결국 내가 높아지고 낮아지는 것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자신을 비우셔야 됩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세요. 내가 겸손한 사람인지 확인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까요? 첫 번째, 아까 내가 교만한지 안 교만한지 뭘 가지고 확인한다고요? 내 안에 섭섭함이 있는지 없는지. 두 번째, 내가 겸손한지 겸손하지 않은지 확인하는 방법. 내 약함을 자랑할 수 있느냐. 고린도후서에 보면 바울이 뭐라 그랬어요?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뭐 내가 겸손한지 교만한지 모르겠다. 뭐 어려운 거 없어요. 섭섭함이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내가 진짜 약한 것을 자랑할 줄 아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랬잖아요. 바울이 그랬거든요. 하나님, 제 육체의 가시 제발 좀 이거 고쳐달라고. 안질인지 간질병인지 설교하다가 넘어지고 거품 물고 그러면 얼마나 그게 덕이 안 돼요. 자기 입장에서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좀 더 살고 싶단 말이죠. 하나님 입장에서, 아니 바울 입장에서는. 근데 그건 바울 입장이에요. 하나님이 볼 때 바울은 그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살아야 돼. 그래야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삶에 뭔가 내가 불편함, 내가 뭔가 덕이 되지 않고 안 좋은 것도 그건 하나님 입장에서 영광이 될 수 있어요. 나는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얼마나 사람들이 자기 실수와 부족을 가리며 살려고 합니까? 그죠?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그래요. 약하고 좀 무능해 보이고 실수하면 사람들이 그걸 이용한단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또 우리 신앙인의 안에서는 연약함을 자랑할 수가 있어야 돼요. 자기의 실패도 자랑할 줄 알아요. 낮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겸손이라는 말은 온유하다는 뜻도 있고 친절하다는 뜻도 있어요. 온유하고 부드럽다. 사람이 겸손한 사람 보세요. 목소리를 들어보면 겸손한 사람을 알아요. 목소리를 들어보면. 그렇다고 목소리를 부드럽게 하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지만 이게 내 마음에 힘이 빠지면 목소리가 부드럽게 나와요. 힘이 빠지면. 어떤 힘? 내 의, 내 자랑, 내가 살고자 하는 그 힘, 그 힘을 아버지 앞에서 내려놓으셔. 그러니까 이 교만과 겸손은 어디하고 연결이 되어 있냐면 하나님이 주인이냐 주인이지 않느냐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면 교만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면 겸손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예화를 통해서 여러분, 높임을 받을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주인공이 된다는 의식을 내려놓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인공이 될 수가 없어요. 그 하나님을 인정해 주셔야 됩니다. 아까 읽었던 말씀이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시고. 광야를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광야는 신앙인에게 다 주어집니다. 그 광야를 벗어나려고 하지 마시고 광야가 오면 마음을 비우셔야 돼요. 마음을 낮게 하셔야 됩니다. 내 시야를 너무 높은 데 두지 마세요. 세상 사람들 기준과 비교하지 마세요. 낮추세요. 예수님이 저 하늘나라에서 이 땅 밑까지 내려오셨잖아요. 내려가셔야 돼요. 이는 너를 낮추시며. 왜 그럴까요? 마음이 낮아져야 겸손해져야 말씀 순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내가 주인공인